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영어 멘토 Verdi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약회사 경력직 이직자분들을 위한 영어 면접 완전 정보 컨텐츠입니다. 면접에서는 정말 다양한 질문이 나올 수 있지만 얼마나 전략적으로 준비했는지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영어 면접 예상 질문과 모범 답안 영상을 보셨을 텐데요. 이번 영상은 조금 다릅니다. 면접관이 질문을 통해 정말 알고 싶은 것, 인상적인 답변의 원리와 구조, 그리고 지원자들이 자주 놓치는 포인트까지 모두 다루겠습니다. 특히 제약업계의 영어 면접은 단순히 유창함보다는 내용의 전문성과 영어로의 설득력 있는 전달력이 핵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예상 질문은 알고 있지만 막상 말이 안 나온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 이유는 표면적인 질문만 보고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제약회사 면접은 면접관은 단순한 답변보다 이 사람이 이 업계에 맞는 사람인가? 우리 팀에 잘 녹아들 수 있는가? 이런 심층적인 신호를 읽고자 합니다. 즉, 면접관이 진짜로 알고 싶어 하는 것을 읽지 못하면 좋은 내용도 매력 없이 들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제약업계 경력직 이직 면접에서 자주 나오는 다섯 가지 영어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Tell me about yourself. Why do you want to join our company? What are your key strengths relevant to this role? Tell me about a challenging project you led. Where do you see your career in three or four, five years? 여러분, 다 익숙하게 보셨던 문제들일 수도 있어요. 이 질문들은 모두 지원자의 경력 방향성과 회사와의 연결성, 그리고 문제 해결력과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평가하는 데 쓰입니다. 예를 들어, Why do you want to join our company? 이 질문은 단순히 입사 이유를 묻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를 확인하는 거죠. 우리 회사에 대해 충분히 조사했는가? 이직 이유가 본인의 커리어 흐름과 일관성이 있는가? 우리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췄는가? 이런 세 가지 의도가 파악되지 않으면 질문을 정확하게 해석하지 못하겠죠. 그리고 핵심 없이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식의 답변으로 끝나버릴 수 있어요. 이거는 절대 피해야 할 실수입니다.
인상적인 답변이란 단순히 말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다음 네 가지 원칙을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직무와 연관된 구체적인 경험 중심으로 말할 것. 두 번째, 스타 기법으로 구조화하여 전달할 것. 세 번째, 전문 용어와 성과 지표를 적절히 활용할 것. 네 번째, 장황하거나 추상적이지 않게 간결하고 논리적으로 전달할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그럼 예시 답변을 살펴볼게요. I've been closely following your company's advancement in oncology, particularly your phase three trials in immunotherapy. What, what attracts me most is the way your R and D team integrates cross-functional insights into clinical development. With my six years of experience in clinical operations and regulatory strategy, I'm excited about the opportunity to contribute to a team that's truly shaping the future of targeted cancer therapies. 자, 이 답변이 좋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단순히 회사가 보-, 좋아 보여서 지원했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회사에 대한 리서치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자신의 커리어 경험이 회사 비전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지원자들이 다음과 같은 실수를 합니다. 이 회사가 글로벌에서 지원했어요. 저는 열정이 많고 책임감이 강합니다. 이건 너무 추상적이고 다른 지원자와 구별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접근해 보세요. 귀사의 최근 프로젝트를 보며 제 커리어와 접점을 느꼈습니다. 저의 경험이 어떤 역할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체성은 신뢰감을 낳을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자, 면접은 말로 설득을 하는 자리입니다. 핵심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하느냐가 더 중요하고 기본적이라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